안녕하십니까 이장님들, 어제 잘 보셨습니까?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오늘 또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앉아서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대한민국 어디에도 볼 수 없는 이장회의 식전 행사가 너무 화려하고 아름다워가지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시낭송, 색소폰 연주, 어, 이런 문화와 예술이 겸비한 이장회의 정말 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우리 이장님들 선진지, 선진지 견학 잘 다녀오셨습니까? 네. 어, 건강하게 잘 다녀오시기를 저는 또 기도도 많이 했고, 어, 견문을 넓혀 오셔서 우리 지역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 우리 지금 주차난 때문에 항상 우리한테 불편이 오는 진영 단감제가 또 코앞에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이장님들의 또 노고가 또, 어, 발생이 됐어요. 그러면 우리 이장님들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지만 또 저희는 나름대로 우리, 어, 이종호 국장님과 그 다음에 이제 단감축제 제정위원회에 계시는 우리 김태진 우리 사무국장님과 함께, 어, 집행부와 불편함이, 시민들이 불편함이 없도록 그 민원 해결에 있어서 좀 많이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권영찬 도의원님께서 이렇게 참석해 주셔가지고 어, 매번 항상 든든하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권영찬 도의원님께도, 어, 그 민원에 대한 그 예산을 위해서 조금 많이 힘을 실어주시면 우리 시의원들도 좀 수월한데, 우리 아까 말씀하셨죠. 한림 가면 많은데 진영이 왜 없냐 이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준호 의원님 저하고 같은 상임위에 있는데 어, 정말 어, 지역을 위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셔서 항상 저하고 의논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세심하게 제가 모르는 부분까지도 많이 의논을 해주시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류명열 전 의장님께서는 아까 우리 권영찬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는데 한림에는 어, 주민 불편의 민원이 정말 많아요. 어, 지금도 여러 가지 두 가지 때문에 많이 시끄러운 걸로 어, 알고 있거든요. 폐기물 관련한 이런 것 때문에 주민들이 어, 제가 봐도 정말 힘들 것 같아요. 그 소리를 듣기 위해서 류명열 전 의장님은 한림 오늘 면, 어, 이장회의에 참석을 하셨어요. 어, 여러, 여러 두루두루 우리 시도의원님들이 함께 어, 소리를 듣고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단감제가 되면 항상 비가 오는데 이제 다른 곳에는 기우제를 또 지내는 곳이 있겠지만 저는 비가 멈추고 맑은 날씨를 기원하는 기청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laughs> 이장님들께서도 함께 어, 기청제를 같이 기원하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어, 시민체육대회 관련해가지고 유인물이 있다고 했는데 유인물이 없어서 저희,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시민체육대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 년 만에 우리 진영이 참여를 한다고 하는데 종목이 어떤 건지도 상당히 궁금하고 거기에 관련해서 외에 돌아가면 어, 관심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장님들이 있어서 우리 제 고향인 진영이 참 맑고 청렴하고 청정한 도시로 많이 발전하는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하고 항상 고맙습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달 또, 어, 원래 이렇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